안녕하세요. 연꽃처럼 자비로운 마음으로 만인을 끌어안을 신의 제자 연주암입니다. 예.
이번에는 2025년도 하반기 범띠분들 좀 변화 변동이 어떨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주세요. 말씀 주세요.
우리 범띠분들 우리 하반기 운세를 보기 전에 범띠들의 기본적인 성향, 자질, 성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범띠분들 굉장히 추진력이 강합니다. 하나의 목표점이 있으면 달려가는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불도저 같은 느낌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이런 성향들이 어떻게 보면은 세심하게 짚어가고 꼼꼼하게 살펴야 되는 거를 조금 놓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너무 내 마음과 직성과 의지대로 달려가려고 하기보다는 서류가 됐든 문서가 됐든 아니면 금전이 됐든 나갈 일이 생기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조금 더 한 번 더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범띠분들이 굉장히 용맹스럽고 추진력이 강하고 뭐 달려가는 힘이 있고 열정이 있고 다 그렇게들 아시는데 의외로 우리 범띠분들이 귀차니즘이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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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우리 범띠분들 제가 꼭 하나 주의 주고 싶은 게 미루지 마세요.
어,
자꾸 미룹니다. 기일이 좀 남았다. 그러면 맥시멈까지 끌고 갑니다.
네, 네,
그러다가 막판에 와 큰일 났다 싶을 때는 밤새도록 미치도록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마지막에 일이 조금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미리 조금 챙겨서 가는 그런 성격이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용맹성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용맹성이라고 하면 그 자질이 있는 범띠가 있고 그 자질이 없는 범띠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자질이 있는 범띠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업성도 괜찮고 무역업도 괜찮고 건설업도 괜찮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자영업도 괜찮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 그 용맹성이 조금 부족한 우리 범띠분들은 의외로 예술 계통이나 연예계 계통이나 뭐 이런 예체능 쪽으로도 범띠들이 갑니다.
네, 오, 오, 음,
그래서 요 성향이 왜 이렇게 갈리느냐 하면은 목표점이 다르면 거기에 달려가는 힘이 조금 다릅니다.
음,
그래서 우리 범띠들 보면 저기 뭐지, 아프리카에 이 범이
네, 네,
먹이를 잡을 때 그거를 약간 형상화하면 되는 게, 먹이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유유자적, 아닌 척, 배 안 고픈 척 그럽니다.
네.
그게 범띠들이 아까 내가 얘기했던 미루는 성향이 조금 그렇게 상반되게 들어오고, 근데 딱 이때다 싶을 때 불같이 달려가서 먹이를 낚아챕니다.
아, 네.
그거는 우리가 범띠들이 얘기하는 추진력과 열정과 목표를 향하는 불도저 같은 힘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네네.
아, 나는 범띠인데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 양성, 양갈래 쪽이 있어요.
네.
그리고 양면성도 있고 또 용맹성과 없는 부분에 대해서도 또 직업군이 또 양쪽으로 갈리는 부분도 있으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뉜다. 네. 네. 그 다음에 그 범띠분들 그러면 이 올해 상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범띠분들 어쩌면 올 상반기에는 돈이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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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도 안 들어왔을 경우가 많고, 문서 이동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는데 먹잇감을 던져줬는데 그거를 물을까 말까 물을까 말까 했는 경우도 있고, 이사 이동 직장도 물론입니다.
네. 아, 네. 네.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범띠들이 많을 겁니다.
네.
결혼도 물론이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상하게 올 범띠들은 상반기 때 뭔가가 확 내가 원하는 거를 확 낚아챘다기보다는 굉장히 그거를 조금 미루고 조금 전주고 이렇게 할까 말까 하는, 그리고 어쩌면 이 목턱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내 거화 못 시켰을 가능성이 큰 상반기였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아, 좀 망설였다는 거네요.
망설인 것도 있고 코앞에 왔는데도 놓친 것도 있고 그리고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뜸들이다가 밥솥 다 튀은 거야.
아, 놓친 게 많네요. 네. 네.
그런 <laughs> 경우도 있고, 그래서 조금은 좀 재바르게 움직였으면 하는 그런 것도 조금 범띠들한테 제가 좀 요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미루지 말라고 제발 할 거 놔두고 미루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좀 하반기는 그러면 어떻게 흘러갈까요, 범띠분들?
예. 자, 우리 이제 상반기 때 할까 말까 했던 거, 턱 앞에 왔던 거 놓친 거, 이제 찾으러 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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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정글숲에 들어가서 납작 엎드려가지고 목표점을 향해서 달려가서 낚아채서 와야 되겠죠.
가야죠. 네.
하반기 때는.
그렇죠. 네.
그렇게 안 하면은 우리 또 범띠들이 소유욕도 강하고 또 이렇게 자기가 채워져야 되는 그런 욕구 충족도 분명히 있는 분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 오늘 요번에 하반기 때 취득 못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불 킥한다.
이거 <laughs>
이제 본인이 빡쳐갖고 넘어간다고.
상반기, 하반기 다 놓치게 되네요, 그러면.
놓치면 이제는 뭐 동지섣달 이제 긴긴 밤 이제 넘어가게 생겼으니, 이제는 하반기 때는 무조건 좀 깨돌이처럼 더 미루지 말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
오, 네.
왜? 일단 부딪히고 보자.
아, 그렇죠.
박살나면 박살나는 거지. 깨지면 깨지는 거지. 인생 뭐 있나. 다시 한번 오뚜기처럼 올라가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미루고 전주고 그 다음에 불안해서 그렇게 조금 못했던 것들을 하반기 때는 굉장히 힘차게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거기에 목표점에 도달했을 경우에는 내가 원했던 무언가는 분명히 하나 정도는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거를 야생성 있게 맹수답게 딱 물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낚아채라.
낚아채라.
네.
먹다가 목에 가시가 걸리더라도 일단 먹고 보자.
네. <laughs> 그러면 그게 이제 좀 낚아채는 게 금전이,
<laughs> 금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인연일 수도 있고 이사도 될 수도 있고 문서도 될 수도 있고 직장도 될 수가 있고 아니면 내가 지금 새롭게 장사를 하고 싶은데 굉장히 뭘 할까?
아, 인연일 수도 있. 네. 네.
예를 들면 분식집을 할까, 고깃집을 할까, 면집을 할까 막 이렇게 망설이는 분들도 요번 하반기 때는 조금 더 단호하게 결정을 해서 움직였었으면 합니다.
네.
그렇게 움직여야지만 왜 인간이 머물면 들어오는 게 없어. 어디 됐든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땅을 파봐야지 그 안에 돌덩어리가 있는지 금이 있는지 은이 있는지 알 수 있으니 요번에 범띠들한테 제가 주문하고 싶은 거는 무조건 행동으로 이행하라라는 거, 그거를 제가 당부하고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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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반기를 보내는 이제 범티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또
조심해. 너무 급하게 가다 보니까 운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또 너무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또 뭘 자꾸 빠뜨려.
네. 아, 운전.
그래서 내가 뭔가를 준비해서 나가고 뭐 하다못해 비즈니스적으로 거래처를 간다 했을 경우에는 정말 내 서류 가방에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챙겼는지 꼼꼼하게, 정말 좀 꼼꼼하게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꼼꼼하게.
그리고 범띠들도 어떤 게 보면은 자기가 목표점이 딱 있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끼니를 잘 걸러요.
아,
그리고 자기가 어디 한 군데 몰입을 해가지고 있으면 배고픈 줄을 잘 몰라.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변비와 그 다음에 장 트러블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네. <laughs> 네.
범띠분들도 조금이라도 끼니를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범띠분들이 이게 계속 굶고 있다가 폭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해놓고 끝내놓고 먹어야지, 끝내놓고 먹어야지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체하거나 장 트러블이 오거나 아니면은 그거를 또 계속 몇 끼니를 좀 거르다 보면 또 그게 변비로 가거나, 그래서 위장장애나 장 쪽의 트러블이 조금 많이 일어나는 게 범띠들의 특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성급한 성격으로 인해서 내가 운전할 때 너무 앞에 사람 빨리 안 간다고 빵빵거려고 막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운전도 느긋하게 하면서 주변을 살피면서 내 끼니도 조금 챙기면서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다.
네.
특히 여름에 범띠들 찬 거 조금 덜 드셨으면 좋겠고 장 트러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범띠분들에게 그 힘이 되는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범띠분들 하반기 때 제가 무조건 하나 낚아채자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그 무거운 엉덩이 번쩍 들어서 할까 말까 하는 거 추진해서 가셨으면 좋겠고, 금전, 문서, 직장, 이성, 연애 어디든지 간에 내가 상반기 때 생각했던 거를 하나는 취득하셔서 꼭 본인이 이루고 싶은 소원 성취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거를 하반기 때 연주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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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무경남녀의 벼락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범띠분들의 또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이 범띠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에 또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을까요?
범띠 같은 경우는 좀 성격대로 굴어야 돼요. 범띠 같은 경우는 자기 생각이 꼭 정답인 분들이 많거든요.
아, 내 생각이 맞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집스럽겠지만은 여태까지 살아왔을 때 자기 말이 정답이었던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내린 답들이 다 맞아 떨어졌다 이 말씀이신가요?
맞죠. 왜냐면은 생각보다 범띠 분들이 똑똑해요.
네.
똑똑하셔갖고 공부하시는 것도 많고 뭐 하나에 집착하는 성향도 강해요.
네.
그래서 내가 무언가 하나를 배우려면은 그걸 끝까지 파내야 되는 성향이 되게 강하시다 보니까 자기가 되게 똑똑하고 그런 거라기보다 촉이 좋아서 잘 맞추시는 줄 알아요.
어, 네.
그게 아니라 되게 똑똑하고 그 분야만큼은 전문가가 되시기 때문에 내 말이 곧 정답이다라는 성향이 있는데 올 하반기엔 유난히 이 호랑이들의 기세가 꺾여요.
음, 네. 꺾인다고요?
네.
그렇게 정답을 잘 맞추셨는데요?
네, 자기가 그렇게 고집을 피고 했는데 자기가 말하는 게 이게 맞나?
네.
긴가민가 하는 고민이 되는 시기가 올해 하반기예요.
공부가 이제 점점 부족해지는 거예요?
네, 좀 부족해지는 시기인 거예요.
음,
우리가 시대도 계속 발전을 하는데 뭐 미용실만 가도 머리 기술이 새로 나오듯이 자기가 있는 분야에서 자꾸 새로운 분야들이 나올 텐데 그냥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서 만족만 하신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왜냐면 나 여태까지 이걸로 성공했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무언가 다 좀 좋은 운을 받고 뒤처지지 않기 위해선 좀 더 필요한 공부가 많을 것이다 라고 저희 할머니께서 말씀을 하시네요.
음, 선생님도 이제 이 유튜브라는 거를 뭐 지금 몇 년, 6년, 7년 동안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어렵게 시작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6, 7년 동안 고민과 또 공부를 해 오셨던 거예요?
네. 솔직히 공부는 안 했어요.
네.
왜냐면 공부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그때 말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무당이라면은 다들 모든 선생님들이 뭐 점사를 보는 방식이라든지 다 다르시겠지만은 제 방식은 그때그때 나오는 말들이기 때문에 공부한다고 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고민만 많이 했죠.
네. 음, 음.
네.
뭐라고 더 말해야 될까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저도 이거를 해야 될까 말까 고민만 많이 했다.
네. 네.
그렇게 고 멘트를 한번 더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진짜 많이.
선생님도 이제 무당으로서 한 해 한 해를 보내고 계시잖아요.
네. 네.
선생님도 뭔가 손님들을 위해서 무당이라는 직업을 조금 더 공부하고 뭔가 본인 스스로가 업그레이드, 그죠?
네. 네.
어떻게 보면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저희 어른들을 위해서 따로 진적굿이라는 굿 같은 것도 하고요. 왜냐면 어른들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것도 있고, 저희 어른들이 1년 동안 고생하셨고 저를 위해서 그렇게 도와주셨으니 대접을 해드리는 상이기도 해요. 그리고 무당이라면 기본적으로 기도죠. 계속 기도해야죠. 그리고 제가 무당으로서 더 뭘 할 수 있는지 저는 신령님들과 소통으로 인해서 계속 하나하나 발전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주 저 재주가 너무 많이 늘었죠. <laughs> 네, 많이 늘었죠.
재주가 늘으셨다. 좋습니다. 그럼 그 재주를 저희가 또 유튜브에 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담아볼 텐데, 이 범티분들, 그래서 이제 또 하반기가 어떻다고요?
네. 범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무언가 조심한다기보다는 노력을 해야 되는 해예요.
네.
그랬을 때 자기가 이 공부를 조금만 더 하고, 아, 내가 부족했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러니까 원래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성향이에요.
네.
자기가 이걸 부족해서 이걸 더 배워야겠다라는 걸 받아들였을 때 그래야만이 금전운이 열려요.
네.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금전운 오히려 반대로 닫히는 게 아니라 꺾여요.
약간 그러니까 이제 인정할 거 인정하고 수긍해라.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 범띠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운세가 모 아니면 도예요.
오.
받아들였을 때는 큰 금전운이 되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는 그냥 꺾여버리는 금전운이에요.
네.
이게 꺾어버리게 되면 아싸리 그냥 0으로 만들어버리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되면 너무 손해를 보는 해이기 때문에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만 조심하시게 되면은 금전운은 오히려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죠. 금전이 약간 오르락내리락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직장 다니시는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이라는 그 안에서 내가 벌어갈 수 있는 게 한 개씩 있는 거잖아요.
직장인분 같은 경우는 일이 몰려요. 근데 아, 나 이것까지밖에 못해 라고 하시면 안 되는 해예요. 내 한계를 그냥 넘어서야 하는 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라리 잠을 줄이고 내가 일을 좀 더 하더라도 당연히 힘들고 피곤하겠지만은 그 대가가 바로 돌아오는 게 올해 하반기예요. 근데 제가 조금이라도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조금 쉬고 싶어 라는 약간 이런 느낌이 기분이 조금이라도 들게 되면은 그것도 그만큼의 대가가 들어오는 게 올해 하반기예요. 그 대가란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걸 버티면서 일을 했을 때에는 회사에서 인정을 받게 되어서 뭐 승진이 된다든지 상여금이 들어온다든지 뜻하지 않는 행운이 들어올 것이고, 만약에 게으름을 피우거나 조금의 약간 꼼수 같은 걸 부리게 되면은 무언가 징계 같은 게 떨어질 수 있는 게 올해 최악의 운이에요.
연봉 협상도 안 되고, 어,
네, 좀 어렵죠. 왜냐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넌 내가 일을 시키면은 제대로 안 하는데?
음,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올해예요.
좋습니다. 이 혹시 그러면 사업하시는 범띠분들은 좀 어때요?
사업하시는 범띠분들은 원래 사업이라는 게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예를 들어서 고깃집 같은 건 솔직히 더 공부할 게 없어요. 더 이쪽으로?
네, 됐어요.
네. 고깃집 같은 거는 사실 더 공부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근데 이 공부할 수 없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차라리 여기서 반찬을 무엇을 더 개발을 한다든지 메뉴 추가를 한다든지 이런 게 있는데 나는 고깃집이니까 고기로 끝낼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메뉴 추가, 음, 음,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벤트성 홍보를 연다든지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쪽보다는 차라리 자기 사업장의 특색을 하나 살릴 수 있는 걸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자, 다른 사업장은 특색을 만들면서 활동을 하는데 내 사업장은 특색이 없어.
네,
그러면은 뒤처지기 마련이니까 자동으로 그냥 금전이 없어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내 특색을 만들었을 때는 요즘은 또 다 SNS 세대고 하니까 입소문이 바로 탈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자기 구설이 사업장으로 돌아가면서 입소문을 다시 같이 탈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자기가 금전운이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하시네요. 저희 할머니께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범띠분들 선생님이 남은 하반기 운세를 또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전체적으로 범띠분들이 가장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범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상대방을 볼 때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어, 그래요?
왜냐면은 <laughs> 자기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되면은 그게 오해가 될 확률이 커요.
음, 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오늘 몸이 아파.
네,
아픈데 내가 말할 때마다 틱틱댄다는 생각에 난 기분이 나빠. 쟤 나한테 뭐 화난 게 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오해하게 되면은 그 상대방은 아파서 그런 건데 되게 서운하겠죠.
어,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을 좀 더 깊게 보려고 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네.
그렇게 했을 때 인복이 자동으로 열릴 거라고 해요.
네.
그 상대방을 이해할수록 그 사람이 사람을 물고 와서 사람을 물고 와서 인맥이 자꾸 약간 줄다리기, 사다리 타기처럼 계속, 계속 그렇게 늘어날 거라고 하시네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하신 범띠분들 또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새로운 사람들이 다가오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 사람들이 다가왔을 때 본인한테 좀 더 좋은 운과 본인에게 좀 더 나은 길을 열어준다고 하니 새로운 사람들과 좋은 인맥 쌓으면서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무경남녀 벼락선이었습니다.